오스틴 저택의 두 얼굴, 백만장자의 마지막 밤과 숨겨진 진실. 1999년 10월 텍사스의 호화로운 저택에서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복부에 치명적인 상처를 입은 백만장의 다급한 목소리였습니다. 그러나 경찰이 현장에 도착했을 때 집안은 기이할 정도로 고요했고 어둠에 잠겨 있었습니다. 완벽해 보였던 신데렐라 스토리의 이면, 그곳엔 욕망과 배신, 그리고 아직 밝혀지지 않은 제3의 그림자가 숨쉬고 있었습니다. 과연 그날 밤 굳게 닫힌 저택 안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졌던 것일까요? 사건 분석을 시작하기에 앞서 잠시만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가 더 나은 컨텐츠를 만드는데 가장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사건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으로 자유롭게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1999년 10월 2일 새벽, 미국 텍사스주 오스틴의 고급 주택가. 정적을 깬 것은 911 상황실로 걸려온 한 통의 전화였습니다. 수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목소리는 고통에 젖어 있었지만 놀랍도록 침착하려 애쓰고 있었습니다. 전화를 건 사람은 이 지역의 유명 인사이자 미디어 재벌인 스티븐 비어드였습니다. 도와주세요. 제 배에서 피가 멈추지 않습니다. 누군가 저를 공격했습니다. 그는 자택 침실에서 잠을 자던 중 정체를 알 수 없는 누군가에게 총격을 당했다고 신고했습니다. 복부에 심각한 손상을 입은 상태에서도 그는 초인적인 정신력으로 구조 요청을 보냈습니다. 구급대와 경찰이 즉시 현장으로 출동했습니다. 새벽 3시경 경찰이 저택에 도착했을 때 그들을 맞이한 것은 기이한 침묵이었습니다. 대저택은 칠흑 같은 어둠에 쌓여 있었고 경찰이 초인종을 누르고 문을 두드려도 아무런 인기척이 없었습니다. 911 상황실에서 다시 저택으로 전화를 걸었지만 누구도 받지 않았습니다. 상황이 위급하다고 판단한 경찰은 창문을 통해 내부를 살피다 쓰러져 있는 스티븐을 발견하고 결국 유리창을 깨고 강제 진입했습니다. 경찰이 집 안으로 들어서고 지원 병력이 추가로 도착한 뒤에야 저택의 다른 방에서 두 명의 여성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스티븐의 아내인 셀레스트 비어드와 그녀의 딸 크리스티나였습니다. 당신들 누구예요? 우리 집에서 뭐 하는 겁니까? 셀레스트의 첫 마디는 경찰들을 당혹케 했습니다. 집안을 울리는 문 두드리는 소리, 전화벨 소리, 그리고 유리창이 깨지는 소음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아무것도 듣지 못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경찰이 남편이 위중한 상태이며 구조 헬기가 오고 있다고 알리자 그제야 셀레스트는 극도의 패닉 상태를 보이며 소리쳤습니다. 그를 살려주세요. 제발 그가 죽게 내버려두지 마세요.
흥미로운 점은 현장에 있던 딸 크리스티나의 태도였습니다. 어머니가 오열하며 몸을 가누지 못하는 동안 딸은 놀라울 정도로 차분하고 이성적인 태도를 유지했습니다. 이 대조적인 모습은 현장에 출동한 수사관들의 뇌리에 깊이 박혔습니다. 현장 감식 결과 스티븐의 침대 근처에서 20게이지 산탄총의 탄피 하나가 발견되었습니다. 이것은 명백한 타살 시도였습니다. 스티븐은 즉시 병원으로 이송되어 긴급 수술을 받게 되었고, 경찰은 이 화려한 저택을 범죄 현장으로 규정하고 수색을 시작했습니다. 이 비극적인 사건의 배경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스티븐과 셀레스트라는 두 인물의 드라마 같은 만남을 되짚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스티븐 비어드는 자수성가한 백만장자로 약 1,000만 달러 이상의 자산을 보유한 방송계의 거물이었습니다. 그는 45년간 함께 해온 첫 번째 아내를 암으로 떠나보내고 깊은 상실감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런 그의 앞에 나타난 사람이 바로 셀레스트였습니다. 1995년 당시 32세였던 셀레스트는 오스틴의 한 컨트리 클럽에서 웨이트리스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삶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어린 시절 부모의 부재와 학대를 겪으며 성장했고 성인이 된 후에도 세 번의 결혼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10대 시절에 낳은 쌍둥이 딸 제니퍼와 크리스티나를 홀로 부양하며 생계를 이어가던 그녀에게 스티븐과의 만남은 인생 역전의 기회였습니다. 무려 35살이라는 나이 차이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은 급속도로 가까워졌습니다. 외로웠던 스티븐에게 셀레스트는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존재였고, 셀레스트에게 스티븐은 안정적인 삶을 제공해줄 구원자였습니다. 스티븐은 셀레스트뿐만 아니라 그녀의 두 딸까지 따뜻하게 받아들여 입양 절차를 밟는 등 헌신적인 사랑을 보여주었습니다. 스티븐의 가족들은 이 결혼을 반대했습니다. 그들은 셀레스트가 스티븐의 재산을 노리고 접근했다고 의심했습니다. 하지만 사랑에 빠진 스티븐은 가족들의 우려를 뒤로한 채 1995년 2월 셀레스트와 네 번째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결혼 후 셀레스트의 삶은 180도 바뀌었습니다. 그녀는 하루아침에 상류층 사모님이 되어 호화로운 생활을 누렸습니다. 스티븐은 아내를 위해 최고급 저택과 보석, 명품 의류, 고급 승용차 등 돈으로 살 수 있는 모든 것을 제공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그들은 완벽한 헐리우드 영화 속 주인공처럼 보였습니다. 그날 밤의 총성이 울리기 전까지는 말입니다. 다시 1999년 10월의 사건 현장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수사관들은 범인이 남긴 흔적을 쫓아 집안 곳곳을 정밀 감식했습니다. 표면적으로 이 사건은 침입 강도처럼 보였습니다. 범인은 외부에서 침입한 흔적을 남겼고 스티븐의 지갑과 일부 현금이 사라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베테랑 수사관들의 눈에는 석연치 않은 점들이 포착되었습니다. 첫째, 범행의 목적이 불분명했습니다. 현금은 사라졌지만 집안에 널려있던 고가의 보석이나 귀중품들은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둘째, 침입의 흔적이 부자연스러웠습니다. 옷가지들이 바닥에 어지럽게 널려 있었고 서랍들이 열려 있었지만 무언가를 급하게 찾은 흔적이라기보다는 마치 누군가 뒤진 것처럼 보이기 위해 의도적으로 어지러뜨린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소위 말하는 스테이징의 징후였습니다. 셋째, 범인은 집안 구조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어두운 밤 복잡한 저택의 구조를 뚫고 정확히 스티븐의 침실로 향해 망설임 없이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셀레스트는 경찰 조사에서 나는 다른 방에서 자고 있어서 아무것도 듣지 못했고 보지 못했다 라고 일관되게 진술했습니다. 그녀는 남편이 공격당했다는 사실에 큰 충격을 받은 피해자 가족의 모습 그 자체였습니다. 수사 초기 경찰은 외부 침입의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하지는 않았지만 내부 사정을 잘 아는 면식범의 소행일 가능성에 무게를 두기 시작했습니다. 복부에 치명상을 입은 스티븐은 텍사스의 병원에서 대수술을 받았습니다. 의료진의 노력 끝에 그는 기적적으로 고비를 넘겼습니다. 이후 약 4개월간의 긴 입원 생활이 이어졌습니다. 이 기간 동안 셀레스트의 행동은 헌신적이었습니다. 그녀는 매일 병원을 찾아 남편의 곁을 지켰습니다. 스티븐의 친구들과 지인들은 셀레스트가 곁에 있을 때 스티븐의 표정이 가장 밝았다 라고 증언했습니다. 스티븐 역시 아내의 간호 속에 회복 의지를 불태웠고 2000년 1월 드디어 퇴원하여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사건은 미궁에 빠진 채로 스티븐이 회복하여 일상으로 돌아오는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비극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퇴원 후 불과 몇 주가 지난 2000년 1월 22일 스티븐은 갑작스럽게 쓰러졌고 다시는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사인은 폐색전증, 총격으로 인한 합병증으로 발생한 혈전이 혈관을 막아 사망에 이르게 한 것입니다. 법의학적 관점에서 그의 죽음은 4개월 전 발생한 총격 사건의 직접적인 결과로 판명되었습니다. 이제 이 사건은 특수 상해 사건이 아닌 살인 사건으로 전환되었습니다. 스티븐의 장례식이 끝난 후 수사관들은 원점에서 다시 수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부부의 완벽해 보였던 삶의 이면을 들여다보기 시작했고 그 과정에서 흥미로운 사실들을 발견했습니다. 사실 스티븐과 셀레스트의 결혼 생활은 겉보기만큼 평화롭지 않았습니다. 사건이 발생하기 전 스티븐은 은행으로부터 한 통의 연락을 받았습니다. 그의 개인 금고에서 전처의 유품인 고가의 은괴와 보석들이 사라졌다는 것이었습니다.
범인은 다름 아닌 아내 셀레스트였습니다. 그녀가 몰래 남편의 금고에 손을 댄 사실이 발각된 것입니다. 스티븐은 큰 배신감을 느꼈고 이혼 소송을 제기했었습니다. 비록 이후 셀레스트의 설득으로 소송을 취하하고 화해했지만 두 사람 사이의 신뢰에는 이미 금이 간 상태였습니다. 수사관들은 셀레스트의 주변 인물들을 탐문하던 중 그녀가 정신적인 문제로 우울증 치료시설에 입원했던 기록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녀가 매우 가깝게 지냈던 한 여성의 존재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트레이시 탈튼이었습니다. 셀레스트의 딸 제니퍼는 경찰에게 묘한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엄마에게 아주 친한 친구가 있어요. 트레이시라는 아줌마인데 두 사람은 보통 친구 사이가 아니에요. 경찰은 즉시 트레이시 탈튼의 신원을 확보하고 그녀의 거주지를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사건의 결정적인 단서가 될 수 있는 물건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녀의 집에는 20게이지 산탄총 한 자루가 있었습니다. 감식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트레이시의 집에서 발견된 총기는 스티븐의 침실에서 발견된 탄피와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경찰은 드디어 실행범을 찾았다고 확신했습니다. 트레이시는 그 자리에서 체포되었습니다. 모든 증거가 트레이시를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의문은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트레이시는 스티븐 비어드와는 일면식도 없는 사이였습니다. 원한도 금전적인 관계도 없는 그녀가 왜 한밤중에 남의 집에 침입해 백만장자를 공격했을까요? 경찰의 추궁에도 불구하고 트레이시는 입을 굳게 다물었습니다. 그녀는 단독 범행임을 주장하거나 침묵으로 일관하며 누군가를 보호하려는 듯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특히 셀레스트에 대한 질문이 나올 때면 그녀의 눈빛은 흔들렸습니다. 한편 남편이 사망한 지 불과 6개월도 지나지 않은 시점, 셀레스트는 주위의 시선은 아랑곳하지 않고 화려한 파티를 즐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녀는 다섯 번째 남편이 될 바텐더 출신의 남자와 재혼을 발표합니다. 감옥에 갇혀 침묵을 지키던 트레이시에게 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자신이 사랑하고 믿었던 그리고 지켜주고자 했던 셀레스트가 남편이 죽자마자 다른 남자와 결혼했다는 사실은 트레이시의 심경에 거대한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형사님, 할 말이 있습니다. 그날 밤의 진실에 대해서요. 드디어 트레이시가 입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입에서 나온 이야기는 단순한 치정극을 넘어선 인간의 심리를 교묘하게 조종한 잔혹한 마인드게임의 전말이었습니다.
트레이시에게 있어 그날 밤의 총격은 단순한 범죄가 아닌 사랑하는 연인을 구원하기 위한 필사적인 행동이었습니다. 그러나 셀레스트가 남편이 사망한 지 불과 6개월 만에, 그것도 트레이시가 감옥에서 침묵을 지키며 고통받는 동안 다른 남자와 재혼했다는 사실은 그녀가 믿고 있던 모든 세계를 산산조각 냈습니다. 트레이시의 진술을 통해 드러난 두 사람의 관계는 대중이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복잡하고 어두웠습니다. 두 사람의 만남은 오스틴의 한 정신건강 요양시설인 세인트 데이비드 파빌리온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셀레스트는 우울증과 자살 충동을 호소하며 입원해 있었고 트레이시 역시 정서적 불안으로 치료를 받고 있었습니다. 심리 전문가들은 이 만남을 전형적인 포식자와 먹잇감의 관계로 분석합니다. 트레이시는 정서적으로 매우 취약하고 의존적인 상태였으며 타인에게 인정받고 사랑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강했습니다. 반면 셀레스트는 사람의 심리를 파악하고 조종하는 데 능숙한 성향을 보였습니다. 셀레스트는 트레이시의 이러한 결핍을 정확히 꿰뚫어 보았습니다. 셀레스트는 트레이시에게 접근해 자신의 불행한 과거와 현재의 고통을 토로하며 급속도로 친밀감을 형성했습니다. 그녀는 트레이시에게 너만이 나를 이해해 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라는 메시지를 끊임없이 주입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두 사람은 단순한 우정을 넘어 연인 관계, 더 나아가 공범의 관계로 발전하게 됩니다. 트레이시의 진술에 따르면 셀레스트는 수개월에 걸쳐 남편 스티븐에 대한 왜곡된 이미지를 트레이시에게 심어주었습니다. 이것은 매우 정교한 가스라이팅이자 심리 조작이었습니다. 셀레스트는 스티븐을 자신을 감금하고 정신적으로 학대하는 괴물로 묘사했습니다. 그녀는 트레이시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사람은 내 외모를 비하하고 나를 쓸모없는 존재로 취급해. 나는 이 집에서 죄수나 다름없어. 그가 나를 정서적으로 완전히 파괴하고 있어서 다시 자살하고 싶을 지경이야. 심지어 그녀는 스티븐은 권력이 대단해서 이혼하려고 하면 나를 사회적으로 매장시키고 끝까지 쫓아올 것이라며 공포심을 조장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사실과 달랐습니다. 주변 지인들과 고용인들의 증언에 따르면 스티븐은 셀레스트를 위해 헌신적이었고 그녀의 사치스러운 요구를 대부분 들어주었습니다. 그러나 사랑에 눈이 멀고 셀레스트에게 심리적으로 종속된 트레이시에게 스티븐은 반드시 제거해야 할 악의 축이자 사랑하는 연인을 죽음으로 몰고 가는 가해자로 인식되었습니다. 트레이시는 수사관에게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저는 그녀를 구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녀가 죽거나 그가 사라지거나 둘 중 하나라고 생각했으니까요.
셀레스트는 교묘하게 살인에 대한 아이디어를 흘렸습니다. 처음에는 총기가 아니었습니다. 트레이시의 증언에 따르면 셀레스트는 스티븐이 마시다 남긴 보드카 병에 고농도 알코올이나 진정제를 섞어 그가 자연스럽게 건강을 잃도록 유도하려 했습니다. 또한 스티븐의 음식에 수면제를 갈아 넣어 그가 영원히 깨어나지 않기를 바라는 듯한 행동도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간접적인 방법들이 실패하자 셀레스트는 더 확실하고 직접적인 방법을 원하기 시작했습니다. 사건 며칠 전 셀레스트는 트레이시에게 결정적인 말을 던졌습니다. 우리가 유럽 여행을 떠나기 전에 무언가 하지 않으면 나는 그 여행에서 살아 돌아오지 못할 거야. 더 이상은 못 견디겠어. 이 말은 트레이시에게 방아쇠를 당기라는 지령과도 같았습니다. 2002년 텍사스주는 이 충격적인 사건의 재판으로 들썩였습니다. 검찰은 트레이시 탈튼과 형량 거래를 맺었습니다. 트레이시가 셀레스트의 사주를 증언하는 조건으로 징역 20년형을 구형받기로 합의한 것입니다. 이제 법정은 배신당한 연인 트레이시와 억울한 미망인 셀레스트의 진실 공방장이 되었습니다. 셀레스트 측 변호인단은 강력하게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그들의 방어 논리는 단순하면서도 자극적이었습니다. 셀레스트는 피해자입니다. 트레이시 탈튼은 정신적으로 불안정하며 셀레스트에게 광적으로 집착했던 스토커입니다. 셀레스트는 그녀의 사랑을 받아주지 않자 질투심에 눈이 멀어 남편을 살해하고 이제는 셀레스트까지 감옥에 보내려 하는 것입니다. 변호인단은 트레이시의 정신병력과 과거 행동들을 문제 삼으며 그녀의 증언에 신빙성이 없음을 주장했습니다. 셀레스트는 법정에서 눈물을 흘리며 억울함을 호소했고 스티븐을 잃은 슬픔을 연기했습니다. 그러나 검찰은 셀레스트의 가면을 벗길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검찰은 셀레스트가 돈에 대한 탐욕이 강했다는 점을 입증하는 데 주력했습니다. 스티븐이 사망한 후 셀레스트가 보인 행동들은 그녀의 본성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그녀는 남편의 장례식 준비보다 유산 상속 절차에 더 관심을 보였으며 거액의 돈을 유흥과 쇼핑에 탕진했습니다. 결정적으로 셀레스트의 두 딸인 제니퍼와 크리스티나마저 어머니에게 등을 돌렸습니다. 특히 사건 당일 밤 침착함을 유지했던 크리스티나는 법정에서 어머니에게 불리한 증언을 쏟아냈습니다. 딸들은 어머니가 평소 스티븐을 돈줄로만 여겼으며 그가 죽기를 바라는 듯한 발언을 했다고 증언했습니다. 가족들조차 그녀를 변호하지 않는 상황은 배심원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재판이 클라이맥스로 치닫던 중 검찰은 셀레스트를 완전히 무너뜨릴 smoking gun을 제시했습니다. 그것은 트레이시의 증언도 딸들의 증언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셀레스트 자신의 목소리가 담긴 녹음 테이프였습니다. 이 녹음은 셀레스트가 보석으로 풀려나 있던 기간 중 지인과 나눈 대화였습니다. 대화 상대방은 그녀의 또 다른 친구인 캐서린이었습니다. 셀레스트는 캐서린에게 충격적인 제안을 했습니다. 트레이시가 증언대에 서지 못하게 해야 해. 그녀를 조용히 시킬 방법이 필요해. 청부살인업자를 고용할 수 있을까? 셀레스트는 트레이시가 자신을 배신하고 모든 것을 폭로할 것을 두려워하여 그녀를 살해하려고 모의했던 것입니다. 다행히 이 끔찍한 계획을 들은 지인은 이를 실행에 옮기는 대신 대화 내용을 녹음하여 수사당국에 제보했습니다. 이 녹음 테이프가 법정에서 재생되는 순간 셀레스트의 변호인단이 쌓아 올린 스토커 피해자라는 방어 논리는 모래성처럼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는 그녀가 단순히 억울한 미망인이 아니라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누구라도 희생시킬 준비가 되어 있는 냉혹한 포식자임을 증명하는 명백한 증거였습니다. 또한 검찰은 셀레스트가 스티븐과 결혼하기 전부터 재정적으로 파탄 상태였으며 스티븐의 재산만이 그녀의 유일한 탈출구였음을 재무 기록을 통해 입증했습니다. 스티븐이 이혼을 고려했을 때 그녀가 보였던 극도의 불안감은 사랑이 아닌 돈줄이 끊길 것에 대한 공포였음이 드러났습니다. 2003년 배심원단은 오랜 심의 끝에 결론을 내렸습니다. 셀레스트 비어드 존슨에게 1급 살인죄 유죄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판사는 그녀에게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선고했습니다. 셀레스트는 판결이 내려지는 순간조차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끝까지 자신이 피해자이며 사법 시스템과 언론 그리고 트레이시가 자신을 모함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법정을 나서며 그녀는 분노에 찬 표정으로 카메라를 응시했습니다. 트레이시 탈튼은 약속된 대로 징역 20년형을 선고받았지만 수사 협조와 모범적인 수형 생활을 인정받아 2011년 10여 년의 복역 끝에 가석방되었습니다. 출소 후 그녀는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자신의 행동을 깊이 후회한다고 밝혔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제가 저지른 일에 대한 죄책감과 수치심을 느낍니다. 스티븐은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조작된 거짓말에 속아 무고한 사람의 생명을 빼앗았습니다. 평생 속죄하며 살겠습니다.